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오래전에 어, 제가 겪었던 한국분과의 어떤 아주 고마운, 예, 아주 고마운 한국분과의 어떤 인연에 대해서 음, 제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개인적인 어떤 이야기인데 꼭 말하고 싶네요. 이게 요즘 연변 채널을 하다 보니까 악플에 좀 많이 시달리면서 이분이 자꾸 생각을 나는 거야. 아, 이 고마운 한국분이 자꾸 생각을 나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이 생각이 막 날 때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서 음? 그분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것보다는 한국분들에게, 예, 한국분들에게 어, 중국 동포 입장에서 음, 이렇게 이런 생각도 하고 있다. 어? 한국, 한국분에게, 한국 사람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예. 지금 그게 제 마음속에 아, 한 이십여 년 동안 있었던 일인데, 꼭 눌러져 있었던 일인데, 저 집사람한테도 얘기 안 했고 거의 안 했어요, 누구한테. 그래서 그 이야기를 제가 오늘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한 이십 년 전에, 예, 이십, 한 천구백 년도 후반, 그러니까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을 갈 때, 대학을 갈 때, 그때 벌어진 일입니다. 음. 중국에서 대학을 가려면 대학이 중국 각 지역에 있기 때문에 어, 기차를 타고 막 몇 시간, 하루 이틀씩 막 가잖아요. 저희 고향에서 고등학교 끝나고 대학교 입학하기 전에, 어? 친구들이 다 모여가지고 같이 갑니다. 예를 들어서 기차가 가는 방향이 비슷해요. 뭐, 뭐 심양, 북경, 뭐 이렇게 정주, 뭐 혹은 저기 뭐 시안, 혹은 뭐 이렇게 광주, 상하이 이렇게 해서 가는 그 노선이기 때문에 그 한 개 비슷한 노선에 있는 대학에 있는 친구들은 거의 같은 시간대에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기억에 북경에 대학에 가는 친구랑 그리고 뭐 저기 뭐 광동 쪽에 가는 친구랑 해가지고 한 대여섯 명이 같이 기차를 탔어요. 음, 집에 부모님들과 인사를 하고 짐을 가득 챙겨가지고 어, 침대차, 아, 침대 열차에 타가지고 어, 부모님들과 헤어질 땐 살짝 아쉬웠지만 뭐 그 다음부터는 좀, 예? 아무튼 기차에서는 너무 즐겁게 갔어요. 제 기억에는 친구들하고 어, 침대칸에서 뭐 카드 놀이도 하고, 그리고 그 열차에 보면 그 식당 칸이 있어요. 찬처? 예, 찬처에서 막 밥도 먹고 하면서 가다가 베이징에 북경에 거의 도착할 무렵이었어요. 그러나 그 우리가 식당에서 밥 먹을 때 우리 친구끼리 앉아서 막 시끌벅적하면서 밥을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주변에 어, 한국분이 계셨어. 식당에서 밥을 먹었나? 아무튼 그때 살짝 인상이 있고 그때는 대화를 못했어요. 근데 우리가 침대 칸으로 돌아와서 밥 먹고 돌아와서 얘기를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는데 어 제와 제 친구 옆으로 어? 어떤 분이 와서 슬쩍 앉으면서 저희들이 하는 대화를 듣고 이렇게 웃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들 대화를 어, 좀 많이 듣고 계셨어요. 음. 그냥 딱 보면 한국분이야. 아, 한국분이어가지고 대화를 하다가도 저희는 살짝살짝 그분의 눈치를 보고 살짝 경계를 했어. 왜냐하면 그때까지 우리는 그 뭐냐면 서슴없이 막 대화를 하지 못했어요. 한국분들과도. 뭐라고 말할까, 좀 경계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초반에 한정숙이 얼마 안 돼가지고 서로 간에. 그리고 뭐 아무튼 그렇게 돼가지고 어 이따가 그분이 먼저 우리들한테 말을 걸었어요. 남자분이에요. 중년 남성분. 아마 일행분도 몇, 몇 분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그분이 어, 아주 친절하게, 아, 너희들 뭐 연변에 있는 우리 동포분들 같은데 하면서 어, 어디를 가느냐고 물어보고 어, 어느, 어느 대학에 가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아, 뭐 축하한다 뭐 이렇게, 아, 저기 좋은 대학 가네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제 기억에는 그분이 하고 했던 대화는 그렇게 생각 안 나는데, 어, 그분이 마지막에 우리한테 선물을 주겠다고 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뭐 그 자리에서 선물을 주는 게 아니고, 어, 우리들한테 나중에 선물을 보내줄 테니, 어, 어느 학교에 다니는지 알 수 있냐, 이름이 뭔지 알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그때 솔직히 좀 경계를 했어요. 왜냐하면 학교에서 다니다가 제가 다니는 그 제가 가는 그 대학교는 좀 뭐랄까 공무원적인 어떤 성격을 가진 학교예요. 그 중국 계열의 학교란 말이에요. 근데 한국에서 누군가가 나한테 외국에서 소포가 온다, 선물이 온다 그러면 저는 그때 당시 그거부터 되게 불안했어요. 학교에서 이거를 또, 어? 나와 어떤 해외 어떤 뭐 그런, 음? 관련이 있는 걸로 이 소포 내용을 뭐 뜯어보고 뭐 이렇게 의심하고 막 이런 막 생각이 막 드는 거야. 나 이거 받을, 받고 싶은데 받을 용기가 없어. 그러니까 그 선물이 뭔지도 몰라. 난 그때 당시에 그 아저씨가 어, 선물을 그냥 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저는 그때 아, 저한테 유독 선물을 주겠다고 강조한 것 같아. 그래서 저랑 같은 친구랑 같이 앉아 있었는데 그 친구는 같이 대화를 하다가 슬쩍 빠져버리고 나하고만 계속 대화를 했어요. 그분이, 한국분이. 그래서 저는 이걸 거절할 수도 없고 이거 뭔지 궁금하기도 하고 이분이 왜 선물 주려고 약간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야. 그래서 그때 제 친구가 다니는 학교 주소를 대고 제 친구 이름을 알려주고 그렇게 했어, 그분한테. 그래서 제 친구가 그 선물을 받으면 네가 먼저 받아보고 나한테 다시 보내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친구분의 이름을 알려줬단 말이에요, 주소를. 그렇게 해가지고 헤어지고, 응? 학교를 갔어. 학교를 가서 진짜 어? 시간이 얼마 안 흘렀어요. 제, 제 베이징에 있는 친구가 연락이 왔어. 야, 그때 한, 그 기차에서 만났던 그 한국 사람이 어, 나한테 책을 보내왔더라고. 한국 역사 교과서를 보내왔어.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아, 그럼 너 나한테 다시 보내줘 하고 받았어. 그게 바로 한국의 역사 교과서야. 고등학교 역사 교과서, 뭐 근대사, 현대사 해가지고 책이 한 세 권 정도 들어 있었어요, 제 기억에는. 그래서 그걸 받고 솔직히 처음에 음, 좀 감동받았어. 와, 이분이 어, 역사교과서, 한국의 역사교과서를 선물하려고 그때 당시 그렇게 우리한테 물어보고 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 동포고 조선족이고 한민족이라는 것을 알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어? 이 책을 선물하려고 했구나. 우리가 기차에서 앉으면서 친구끼리 막 대화하는 것을 듣고 이분이 이런 생각을 했을 거란 말이야. 아, 쟤네들한테는 한국의 역사를 좀 더 알게 해줄 필요가 있다. 한반도 역사를 더 알게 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분이 이렇게 책을 보내주신 거란 말이에요, 제 생각에는. 책을 받고 나서 어, 제 그 베이징의 친구한테 어? 그 한국분의 주소랑 그런 것을 받았어요, 제가. 근데 아쉽게도 그것을 제가 다 보관을 못했어. 그때 당시에는 잘 보관을 하려 했는데 나중에 제가 다시 찾아보려고 하니까 어디인지 모르겠어. 아무튼 이거는 제가 되게 제 실수긴 한데, 그분이 그렇게 보내주신 책을 저는 정말 소중히, 어, 여러 번 읽고, 어? 그리고 그 뭐냐면, 왜냐하면 한국 책이니까, 이제 다니는 학교에서 또 이렇게 해외 도서고 하면 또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책갈 그 위에 뭐냐면 케이스 막 다른 거 막 씌워가지고 나름대로 잘 뭐냐면 은폐를 하고, 어? <laughs> 다른 사람 눈에 안 띄게 그렇게 해가지고 몇 년 동안 그 책을 정말 애지중지 잘 보관하면서 잘 읽었어요. 음. 그리고 나서, 어, 이 뭐냐면 이, 이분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갖고, 어, 살면서, 어, 제가, 어, 여차여차 이런 어떤 그런 것을 거쳐가지고 한국을 오게 됐는데, 한국에 와서도, 음, 가끔은 이분이 생각이 나요. 아, 그때 내가 이분이 주소라도 갖고 있었으면, 아, 여기 와서 한 번쯤이라도 찾아가서, 음, 고맙다는 말이라도 해야 되는데, 어? 그 주소가 없어져 가지고 지금 계속 마음에, 어? 고맙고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저 제가 지금 이 연변 채널을, 어? 음, 하고 있는데, 솔직히 처음에는 이 한국 사회와 중국의 어떤 그런 이슈들만 다루려고 시작을 했다가, 그 올해 초에 있는 중, 저기 연변 뭐냐면 그, 어? 춘제 왕후이를 보고 나서, 아, 아니다. 응? 연변이 점점 더 지금 뭐 빨간색으로 물들어가고 연변 사람들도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아가지고, 어? 연변에서 내가 이렇게 떠들면 어디 잡혀가겠지만, 어? 내가 한국에서는 그래도, 아, 내가 이렇게 한 목소리를 한번 내보자. 어? 내가 잘난 건 아니지만 근데 한번 해보자. 어? 한번 해보고, 어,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문제를 한번 다뤄보자. 어? 이런 용기를 얻게 됐어요. 어, 그러니까 춘제 왕후를 보고 나서부터, 어, 결심을 하게 됐고, 어, 그리고 이 고마운 이 저희에게 처음으로 이 한국에 대해서, 어, 처음에 우리 한반도의 역사를, 어, 어, 알게 해주신 고마운 한국분이 있기 때문에, 에? 제가 또 어떤 그런 한국을 더 깊게 이해하는 어떤 그런 과정이 있었고, 지금도, 어, 이렇게 고마운 분이 한국에 계시다는 것만으로, 어? 어, 어떤 그런 작은 어떤 그런, 어? 희망? 어, 한국 사회에 대한 어떤 희망? 혹은 뭐 저기 뭐냐면 아, 이병헌의 그 명대사 있잖아요. 대한민국에 아직도 뭐 그런 달달한 게 있냐? 어, 그런데 달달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은데, 어, 찾아보면 있겠죠. 찾아보면 있겠죠. 저는 그 마음속에 아직도 그 달달한 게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에, 어, 지금 이 채널을 하면서, 어, 조금 더 뭐냐면 그 공감하는 어떤 그런 사회, 어, 우리 연변 동포들을 좀 더 이해해 주시는, 어? 이해해 주시는 분들이 좀 더 많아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공감하는 사회, 예? 그런 어떤 달달한 것을 좀 기대를 하면서, 예, 제가 이 채널을 계속 지금 하려고, 예, 계속 하려고 합니다. 예, 뭐 잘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번 영상은, 음, 이번 영상은 그거예요. 어, 고마운 한국분에 대한 어떤 저희 마음을 전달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뭐 한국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 우리 동포분들도 계시고 하는데, 음, 서로 간에 악감정보다는, 에? 서로 간에 악감정보다는, 에? 어떻게 말할까? 어? 그, 조금 더 달달한 걸 찾아서 좀 서로 간에 좀 어떻게, 어? 잘해보면 안 되겠니? 에? 사람이, 어? 계속 그렇게 서로 적대심을 갖고 하면 모든 문제도 안 풀려요. 어? 모든 문제도 안 풀리고, 어제 저기 엠비씨 백 분 토론을 봤는데, 에? 그 유시민, 아, 그러니까 저 노무현 재단 뭐 이사장 해가지고, 에? 작가님 이렇게 칭호를 달고 저기 김진 중앙일보의, 어, 어, 유명한 논술가이자 기자이다, 그분 두 분이 하는 걸 봤는데, 그 엠씨가 그러더라고요. 너무 이렇게 대립적으로 가면 문제가 안 풀린다고. 에? 팩트를 가지고 너무 얘기를 해봤자, 어? 문제는 안 풀려요. 팩트가 팩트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안 풀려요. 그러지 마시고, 어? 그러지 마시고 서로 간에 다시 차분하게 얘기하다. 그러니까 엠씨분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딱 들으니까 이게, 이 말이 왠지 우리 지금 동포사회에서 이, 이, 이 존재하는 이 갈등을 해결하는데도, 어? 적용될 수 있는 말이 아닌가. 에? 너무 팩트만 들고, 어? 뭐 너무 사사건건 한, 뭐, 뭐 이런 일 때문에 너네 연변 사람들 어떻다, 이런 사건 때문에 이렇다, 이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들고 얘기하지 말라고요. 예? 정말 잘못된 겁니다. 예, 정말 잘못된 겁니다. 지금의 대한민국 사회가 갈등으로 막 차있는 이런 사회잖아요. 별별 갈등이 다 있는데, 아, 그게 솔직히 뭐 몇 년 된 것도 아니고 십몇 년, 이십몇 년 계속 이렇게 존재했던 갈등이잖아요. 계속 이 못 고쳐. 이놈의 사회는 해결 못해. 내가 봤을 때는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지금까지. 응?
그러니까 이것을 누군가가 나와서 해결해 주기를 뭐 기대도 하겠지만, 뭐 그런 날이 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까지 봤을 때는 없어. 안 돼. 별 기대도 안 하고, 우리 동포사회도 그래요. 어? 이게 무슨 하루아침에도 좋아질 것도 아니고, 응? 그렇기 때문에 기대는 안 하지만, 에? 기대는 안 하지만, 제가 여러 번 자꾸 하는 얘기지만, 기대는 아니지만 소통은 하자. 어? 네가 몰랐던 것을 내가 얘기하고, 어? 내가 모르는 것을 너희들이 알려줘. 서로 대화를 하고, 어? 서로 많이 얘기를 하고, 어? 그러면 언젠가는 한두 명의 사람이 생각이라도 바뀔 거 아닙니까? 어? 예. 그러다 보면 좀 더 좋아질 수도 있고, 예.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런 생각을 가져보기 때문에 제가 처음 영상부터 강조했던 거는, 우리 연변 동포분들이 그냥 에이, 그냥 참자. 아, 그냥 참자. 뭐 어쩌겠니. 이거는 하지 말라는 거. 이제는 우리 그동안 너무 많이 참았어. 어? 유튜브란 채널이 있으니까 나와서 얘기하자고. 근데 한국 사람과 대화가 안 되면 그냥 이렇게 나와서 유튜브를 자기 얼굴, 자기, 자기 얼굴을 찍고 얘기하세요. 어? 우리 육칠십만 명, 거의 한 백만 명 되는 저기 제한 중국 동포분들이, 음? 한 육칠십만 개의 채널을 만들어서 육칠십만 개의 목소리를 한번 내보자고요. 어? 한국 사회에. 그러면 많이 개선될 겁니다. 많이 개선될 거고, 어, 많이 좋아질 거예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어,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그 고마운 그분한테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고마운 마음을 전달하고 싶고, 그때 보내주신 교과서 솔직히 지금 제 고향에 있어요. 제가 그걸 한국을 못 가지고 왔어. 고향에 저희 집에 어느 창고에 어디에 이렇게 고이 <laughs> 어디 제가 모시고 있는, 어, 제가 소중히 아끼는 어떤 그런 책이고 한데, 아, 아무튼 너무 고마웠습니다. 너무 고맙고, 그것 때문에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 예, 한국 분에 대해서 좋은 감정도 생기고, 그리고 제가 공무원 때려치고 한국을 와가지고도 지금까지 한국에서, 예, 그나마 좀, 음? 밝은 면, 좋은 면을 찾아서 이렇게 살고 있으니까, 예. 어, 혹시라도 제 영상을 보면, 아, 그때 내가 책을 준 그 사람이네? 알아볼 수 있을까? 그 친구네? 하고 알아볼 수 있을까? 제가 더구나 선글라스 써가지고 한번 그렇게 기차에서 살짝 봤는데 기억할까요? 하지만 책을 줬다면, 아, 책을 준 걔네, 이렇게는 기억할 수 있겠죠. 혹시라도 보면, 예? 댓글에 살짝, 예? 말씀해 주세요. 음, 제가, 제가 고맙다는 인사는 하고 싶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